거룩한 밤 별빛이 찬란한데 거룩하신 우리 주 나셨네. 오랫동안 죄악이 험비어서 헤매던 죄인 위해 오셨네. 우리를 위해 속죄하시려는 영광의 아침 동이 터온다.
주님께서 제 사슬 부르시니 감사 찬송 다 함께 부르세. 주 복음은 사랑과 평화로다. 우리도 이 사랑을 나누세. 영광의 찬송 함께 부르면서 거룩한 주의 이름 높이세.
은혜의 주님, 12월의 세 번째 복된 주일입니다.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심을 기다리는 복된 절기, 우리를 위해서 사람의 몸으로 오신 예수님을 기다리는 절기, 주님이 우리에게 가까이 오셨듯이 우리도 주께 더 가까이 나아가게 하여 주옵소서. 나중 구유로 찾아오신 주님, 우리의 구원이 되시니 감사합니다. 성탄을 기다리는 모든 분들에게 주의 복된 소식이 전파되게 하옵소서. 오늘도 몸이 아프니까 나음받게 하시고 문제가 해결되게 하시고 길이 열려지게 하시고 기도가 응답되게 하옵소서. 오늘도 주일 각 부서를 섬기는 봉사자들의 손을 힘있게 하옵시고 3부 예배를 섬기는 에베네셀 찬양팀과 샤론 찬양대를 복되게 하시고 염지성 권사님의 간증도 축복합니다. 가정과 자녀 위에 주의 은혜가 함께 하옵시고 오늘도 저희 교회 등록한 새 가족을 환영하고 축복합니다. 저희 교회에서 더 복받고 은혜 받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하며 기도드립니다. 아멘. 네, 오늘은 마태복음 1장 우리 18절로 본문을 가지고 예수 그리스도의 나심은 이러하니라, 이런 제목으로 말씀을 나눕니다. 예수 그리스도가 이 땅에 태어나신 것은 이렇게 되어졌습니다 라는 얘기입니다. 저는 이 말씀을 통하여 오늘도 성탄을 일할 뿐 아니라 성탄 이후에도 우리 가운데 역사하시는 하나님의 일하심은 이러하니라.
우리가 보통 성탄절의 주인공을 예수님이나 또 마리아 이렇게 많이 생각합니다. 그러나 이 성탄의 주인공은 하나님이십니다, 여러분. 하나님이 예수 그리스도를 보내주셨고 또 요셉과 마리아와 그 시대의 많은 사람을 통하여 성탄의 복된 역사를 이룬 줄 믿습니다. 그러므로 저는 오늘 예수 그리스도의 나심은 이러하니라, 이것은 예수 그리스도의 탄생을 통하여 하나님이 일하신 것을 우리에게 증거하고 있습니다. 저는 그러므로 이 성탄을 기다리면서 우리 가운데 아, 하나님이 이렇게 일하고 역사하시는구나 라는 사실을 우리가 잘 깨달아서 오늘도 우리 눈에 보이는 현상과 사실은 여전히 문제가 해결되지 않은 것 같고 환난과 고난 가운데 있는 것 같아도 하나님은 일하고 역사하시며 우리 가운데 임마누엘로 함께할 줄 믿습니다. 2000년 전 예수님이 이 땅에 태어나실 때에 사실 이제 마리아와 요셉이 약혼을 한 사이지만은 아직은 함께 동거하지 않았다 그랬습니다. 유대인들은 결혼하기 1년 전쯤에 약혼을 합니다. 약속을 하지요. 그리고 1년 동안을 결혼을 준비합니다. 지금 요셉과 마리아는 약혼한 사이이기 때문에 함께 동거한 적이 없습니다. 그런데 어느 날 마리아에게 아이가 생긴 겁니다. 요셉은 마리아와 함께 잠을 잔 적이 없는데 마리아에게 아이가 생겼다면, 아, 이건 부정한 일이구나. 요셉은 그렇게 생각했습니다. 그래서 요셉은 가만히 헤어지려고 생각한 거예요. 그런데 요셉이 잠을 잘 때 하나님의 천사가 꿈속에 나타나서 말씀합니다. 요셉아, 두려워하지 말라. 마리아가 아이를 갖게 한 것은 부정한 일이 아니고 성령으로 말미암은 것이다. 그리고 그 아이는 사람의 아들이 아니고 하나님의 아들이고 예수 그리스도시다. 이 땅을 죄에서 구원하시기 위해서 하나님이 하신 구원의 일이니라 그랬어요. 그래서 요셉은 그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순종함으로 마리아와 헤어지지 않고 함께 그들이 지나면서 예수가 태어나셨더라 그랬어요. 예수 그리스도의 나심은 이러합니다. 요셉은 그 일을 부정하라고 생각했는데 하나님께서 천사를 통하여 알게 하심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거룩한 역사가 이루어졌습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나심은 이러하니라. 하나님의 일하시는 이러하니라 그랬습니다. 오늘도 저와 여러분에게 이 성탄을 통하여 일하신 하나님이 성탄 이후에도 여전히 저와 여러분에게 임마누엘의 하나님이시고 우리의 삶을 구원하시는 하나님인 줄로 믿습니다. 오늘 주보를 보시면서 네 가지 하나님의 일하심은 이렇게 일하시더라는 거죠. 자, 주보를 보면서 네 가지 말씀 봅니다. 첫 번째, 성령으로 잉태되었습니다. 마태복음 1장 18절 함께 합독합니다. 시작.
예수 그리스도의 나심은 이러하니라. 그의 어머니 마리아가 요셉과 약혼하고 동거하기 전에 성령으로 잉태된 것이 나타났더니. 아멘.
아멘. 그렇습니다. 마리아가 아이를 가진 것을 요셉은 부정한 일이라고 생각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의 천사가 말씀합니다. 요셉아, 이건 부정한 것이 아니고 성령으로 잉태된 것이 나타났느니라. 성령이 하시는 일이 나타났느니라. 저는 올해도 이 성탄절에 우리 모두는 어떤 은혜보다도 성령이 일하신 것이 나타나고 누려지고 우리 가운데 역사하기를 축원합니다. 흔히 해마다 성탄절이 가까워 오면 꼭 그런 말씀들을 합니다. 아, 과연 올해 성탄절은 화이트 크리스마스일까? 즉 눈이 올까? 이게 사람들의 관심거리입니다. 여러분, 성탄절은 눈이 와야 되는 것이 아니고 성령이 역사해야 됩니다. 할렐루야. 2025년 성탄절에도 우리 모두는 성령 충만하게 하여 주시옵시고 성령이 일하고 역사함을 보게 하옵소서. 성령으로 잉태된 것이 나타났더라 그랬어요. 이게 성탄절입니다, 여러분. 저는 올해도 성탄절에 우리가 소망하는 것은 흰눈이 아닙니다. 사람들이 주는 선물이 아니고요, 성령의 일하심을 보게 하옵소서. 그러니까 요셉은 마리아에게 아이가 생긴 것을 부정하다고 생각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천사는 그건 부정한 일이 아니고 거룩한 일이다. 아멘. 우리에게 이런 성령의 나타내심이 있기를 원합니다. 사실은 마리아 자신도 그랬어요. 마리아도 어느 날 자기 몸에 아이가 생긴 걸 알게 되었을 때 얼마나 놀라웠겠습니까? 그때 오늘 누가복음 1장 34절로 35절 한번 교독합니다.
34절 마리아가 천사에게 말하되 나는 남자를 알지 못하니 어찌 이 일이 있으리까?
천사가 대답하여 이르되 성령이 네게 임하시고 지극히 높으신 이의 능력이 너를 덮으시리니 이러므로 나실 바 거룩한 이는 하나님의 아들이라 일컬어지리라. 아멘.
아멘. 하나님의 천사가 마리아야 너에게 아이가 생길 거라고 말하자 마리아가 깜짝 놀라지 않아요? 나는 남자를 알지 못하는데 내게 어떻게 이런 일이 있겠습니까? 그때 마찬가지입니다. 천사가 대답하여 이르되 성령이 너에게 임하고 지극히 높으신 이의 능력이 너를 덮으리니 이름으로 나실 바 거룩한 이는 하나님의 아들이라 일컬어질 것임이라 그랬어요. 축복합니다. 오늘도 성령이 임하고 하나님의 능력이 저와 여러분을 덮으시기를 축원합니다. 아멘입니다. 그래서 성탄절 예수 그리스도의 나심은 이러하니라. 하나님은 이렇게 일하신다. 첫 번째, 어떻게 일하십니까? 성령으로 말미암아 일하고 역사할 줄 믿습니다. 두 번째, 예수 그리스도의 나심은 이러하더라. 어떻게 합니까? 천사가 알게 하였습니다. 마태복음 1장 19절 20절을 교독합니다. 19절, 그의 남편 요셉은 의로운 사람이라 그를 드러내지 아니하고 가만히 끊고자 하여.
이 일을 생각할 때에 주의 사자가 현몽하여 이르되 다윗의 자손 요셉아, 네 아내 마리아 데려오기를 무서워하지 말라. 그에게 잉태된 자는 성령으로 된 것이라. 아멘.
아멘. 마리아가 아이가 생겼다고 하자 요셉은 그것을 부정한 일이라 여겼습니다. 그죠? 그래서 오늘 성경에 보니까 그는 사람들에게 드러내지 않고 그냥 가만히 끊고자 하더라. 그러니까 헤어지려고 생각한 거예요. 그런데 그날 밤에 잠을 잘 때에 꿈속에서 주의 천사가 현몽하여 나타나서 말씀합니다. 다윗의 자손 요셉아, 너는 너의 아내 마리아 데려오기를 무서워하지 말라. 그에게 잉태된 자는 성령으로 된 것이니라. 할렐루야. 이번 성탄절에 천사가 우리 삶의 모든 진리와 진실을 알게 하기를 축원합니다. 오늘 요셉이 사람의 생각으로는 그의 아내 마리아가 부정하다고 여겼는데 주의 천사는 말합니다. 그건 부정한 일이 아니고 성령으로 말미암은 것이고 거룩한 일이니라. 할렐루야. 저는 이번 성탄절에 우리 모두에게 내가 사람과 세상으로 알고 있던 일들에 대하여 하나님의 천사가 알게 하여 주시옵고 하나님의 뜻을 알게 하는 은혜가 있기를 축원합니다. 이것이 성탄의 복된 은혜입니다, 여러분.
제가 처음 시골에서 교회를 개척하고 이제 성도들이 모이기 시작하다가 교회를 개척하고 한 3, 4년이 지났을 때 고등학생들이 참 많이 오기 시작했어요. 그때 저희 교회에 어른 성도들은 주일날 그저 한 40, 50명 이 정도 모이는 교회였는데 어느 날 갑자기 학생들이 그렇게 많이 오더라고요. 한 주에 뭐 10명씩, 20명씩, 30명씩 오더니 그냥 불과 몇 개월 되지 않아서 주일날 학생들이 100명, 150명이 되더라고요. 그러니까 처음에 10명 오고 20명 올 때는 교인들이 그렇게 기뻐해요. 야, 학생들이 온다고 기뻐하고 환영하고, 또 주일날 예배 마치면 얘들아 밥 먹고 가라 그러고 밥도 잘 해주고 했어요. 그런데 그 아이들이 10명, 20명 올 때는 참 좋았는데요, 100명이 넘어가니까 부담이 되더군요. 그렇잖아요, 그죠? 주일날 어른들 불과 얼마 되지도 않은데 어렵게 어렵게 우리들끼리 돌아가면서 조를 짜서 밥을 해먹고 하는 건 참 좋았는데 고등학생들이 100명이 넘어가니까 부담이 되더라고요. 그때부터 우리 여선교 회원들이 시험에 들었어요. 시험에. 밥을 해야 되나 말아야 되나. 학생들이 반갑지가 않아요. 왜? 다 그들을 어떻게 우리가 밥을 해주나 어려워지더라고요. 제가 그래서 그 문제 때문에 기도했습니다. 하나님 어떻게 해야 돼요? 어떻게 해야 돼요? 그래서 하나님이 저에게 말씀하셨습니다. 정말 저도 기도할 때 하나님의 천사가 나타나서 말씀하시더라고요. 백 목사야, 너는 그 학생들이 왜 너희 교회에 갑자기 많이 왔다고 생각하냐? 제가 어떻게 알아요? 그러자 주의 천사가 말씀하더라고요. 그 학생들은 하나님이 보낸 사람이다. 하나님이 보낸 사람. 제가 그 말을 그대로 우리 여선교회 성도들에게 얘기했죠. 학생들은 학생들이 알아서 오는 것이 아니고요, 하나님이 보낸 사람이라고 합니다. 그러자 그 다음부터 밥을 잘 하더라고요. 할렐루야. 밥을 잘 하더라고요. 왜? 하나님이 하신 일이니까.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의 현상과 사실은 달라지지 않을지라도 우리가 하나님의 뜻을 깨달으며 우리는 순종하게 될 줄 믿습니다. 이 성탄절에 다시 한번 저와 여러분을 통하신 하나님의 뜻이 깨달아지시기 바라고 천사로 통하여 알게 하는 은혜가 있기를 축원합니다. 세 번째, 예수 그리스도의 나심은 이러하니라. 그가 태어나면 임마누엘이라 하였다 그랬어요. 그죠? 자, 마태복음 1장 23절 다 같이 시작.
보라, 처녀가 잉태하여 아들을 낳을 것이요 그의 이름은 임마누엘이라 하리라 하셨으니 이를 번역한즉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계시다 함이라. 아멘.
아멘. 예, 그러면서 하나님의 천사가 그 아이가 너희들에게 태어나면 그 이름은 임마누엘이라 하라. 임마누엘, 이게 띄어서 있는 사실은 임마누엘, 엘은 하나님의 얘기죠. 우리가 사무엘, 다니엘 다 엘은 하나님을 말하는 거죠. 임마누엘, 임마누는 우리와 함께 하신다. 우리와 함께 하신다. 엘, 하나님이. 그래서 예수 그리스도의 원래 이름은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계신다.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계신다. 사실 예수님이 태어났을 때 이스라엘은 역사 가운데 가장 고통스러운 때입니다. 왜요? 예, 로마의 식민지를 그들이 당하고 있었거든요. 그러니까 호적 등록하는 것들, 이거 다 식민지 지배 때문에 있었던 일이거든요. 그러니까 그들이 생각기로는 하나님이 우리를 버리셨는가, 하나님이 우리를 외면하시는가, 이런 고난과 환난 중에 있는데 하나님은 예수 그리스도를 보내셔서 그의 이름을 임마누엘이라 하여라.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신다 그랬어요. 그렇습니다. 우리의 사실과 현실은 고난과 환난 가운데 있을지라도 하나님은 우리와 함께 하십니다. 아멘. 오늘도 현상과 사실을 보지 마시고요, 우리와 함께 하시는 하나님을 알기를 원합니다. 다니엘의 세 친구 사드락과 메삭과 아벳느고가 풀무불 속에 던져집니다. 그러나 그들이 풀무불 속에 던져질지라도 하나님은 풀무불 속에서도 함께 하십니다. 아멘이죠. 2025년 성탄절을 맞이하는 저와 여러분에게 예수 그리스도는 임마누엘입니다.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십니다. 우리가 그 믿음을 갖게 될 때 모든 환난과 고난을 능히 이기게 될 줄 믿습니다. 여러분, 2025년 다시 오신 예수 그리스도 우리 모두에게 임마누엘의 하나님이십니다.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십니다. 그 하나님으로 말미암아 날마다 때마다 우리의 삶이 복되고 복되고 복되시기를 축원합니다. 네 번째, 예수 그리스도의 나심은 이러하더라. 어떻게요? 분부대로 행하였더라. 하나님의 말씀대로 행하였더라 그랬어요. 마태복음 1장 24절로 25절을 교독합니다. 24절, 요셉이 잠에서 깨어 일어나 주의 사자의 분부대로 행하여 그의 아내를 데려왔으나,
아들을 낳기까지 동침하지 아니하더니 낳으매 이름을 예수라 하니라. 아멘.
할렐루야, 나음의 이름을 예수라 하니라.
그렇습니다. 그래서 원래 요셉은 마리아에게 아이가 생겼다는 말을 듣고 가만히 끊고자 헤어지고자 하였지만 하나님의 천사가 이 일은 성령으로 말미암은 일이다 라고 말씀하자 그는 자신의 생각대로 행하지 않고 하나님의 말씀대로 따르더라. 주의 사자의 분부대로 행하여 마리아를 데려와서 함께 지냅니다. 그리고는 드디어 아이가 나오자 이름을 예수라 하였습니다. 예수, 우리가 구약 성경에 알고 있는 여호수아와 같은 이름입니다. 그래서 유대인들이 가장 많이 부르는 이름 중에 하나가 사실은 여호수아, 예수와 예수 같은 이름이죠. 여호수아는 무슨 뜻입니까? 주께서 우리를 구원하신다. 하나님이 우리를 구원하신다. 그래서 예수는 하나님이 우리를 구원하십니다. 사람이 구원하거나 세상이 구원하는 것이 아니고 하나님이 나를 구원하시고 주께서 나를 구원하십니다. 이번 성탄절은 오직 우리 하나님만이 저와 여러분을 모든 환난과 고난에서 능히 구원하시고 구원하시고 구원하실 줄 믿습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나심은 이러하니라. 성령으로 말미암아 잉태되었습니다. 하나님의 천사가 알려주었습니다. 그의 이름은 임마누엘입니다. 요셉은 자신의 생각대로 한 것이 아니고 오직 주의 사자의 분부와 말씀대로 순종함으로 말미암아 예수 그리스도는 저와 여러분의 구원이 된 줄로 믿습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나심은 이러하니라. 하나님의 일하심은 이러하니라. 2025년 성탄절을 기다리는 저와 여러분에게 오늘도 오직 하나님만이 우리의 임마누엘이시요 하나님만이 오직 우리의 구원이시는 이 성탄의 복된 역사와 능력들이 저와 여러분에게도 여전히 누려지고 누려지고 누려지시기를 그리스도 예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드리겠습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나심이 이러하듯이 하나님의 일하심은 이러하실 줄로 믿습니다. 성령으로 역사하시고 하나님의 천사가 알게 하여 주시고 임마누엘로 함께 하셔서 날마다 우리와 함께 하실 줄 믿습니다.
오늘도 요셉이 그 말씀의 분부대로 행하였듯이 우리는 말씀에 순종함으로 말미암아 오늘도 하나님이 이루고 행하시는 놀라운 역사가 우리 모두에게 누려지게 하옵소서. 2025년 성탄절에 임마누엘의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여호수아의 구원자 되신 나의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하며 기도드립니다. 아멘.